검을 잘 사용하자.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자비하십니다. 자비하신 하나님께서 말씀 검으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늘의 영계와 이 땅에 있는 우주 하늘과 또한 새가 나르는 하늘과 또한 영계에 있는 하늘을 지으시고 또한 땅을 하나님께서 말씀의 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일반은총으로 우리에게 모든 해와 비와 모든 공기와 믿지 않는 자나 믿는 자나 다 일반은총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검은 말씀으로 살아야 할 생명을 살려주시려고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이 있지만 오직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사람에게만 영원하시고 처음과 나중이 되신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리시기 위해서 그 살리심은 곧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의 특별 은총 아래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로 살게 하시려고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말씀이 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첫째 날서부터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자 사람에게 생명을 부어주셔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검의 말씀 안에서 살리는 영으로 말미암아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보이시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하나님 품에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실 때에 말씀이 육체를 가진 자로 보내셨습니다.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께서 엘로힘과 야훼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제사장들을 통해서, 또한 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말씀의 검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실 때에는 육체를 가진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통해서 또한 공관복음을 통해서 하늘의 권세를 주어 보내셔서 하늘의 그 말씀을, 그 검의 말씀을 그 아들로 통해서 땅의 모든 권세보다 높은 권세요 사망 권세 위에 있는 생명의 권세를 아들로부터 나타내려 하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이 육신에 오신 이시요 말씀을 전하려고 오신 이십니다. 검을 잘 사용하자, 오늘 제목에. 칼은 여러 가지 칼이 있습니다. 과일을 깎는 칼이 있고 또한 수술할 때에는 의사들이 여러 가지 칼의 모양이 전부 다릅니다. 우리 친정오빠가 가축 의사였었는데 그 칼의 모양이 보면 뾰족한 것도 있고 아주 예리하게 반달 모양 된 것도 있고 또한 아주 여러 가지 그 수술에 필요한 칼이 아주 날카로운 칼도 있고 그 칼의 종류가 다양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검의 말씀이 어떻게 우리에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말씀의 어린아이에게는 그 날쌔고 날랜 그 칼을 주면 어떻게 돼요? 베어버리잖아요, 어린아이들에게는. 그런 것 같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자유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니 듣는 자의 심령을 찔러 쪼개까지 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좌우에 그 칼날이 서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하자면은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한 무리가 오는데 12 중에 하나인 유다라 하는 자가 그들 앞장서 와서 47절에 보면 분명히 말씀하실 때 예수님께서는 베레아로 도피하는 길을 선택하셨더라면은 뭐예요? 그 어려운 위기, 지금 시기가 어떻습니까? 어려운 위기를 벗어날 수 있었을 텐데 예수께서 유다가 협상을 마칠 즈음에 원수들이 그 마수로부터 벗어나실 수 있었을 것인데 예수님께서는 붙잡히 그것을 순전히 자발적으로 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는 죽을 권세와 살 권세가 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마지막 만찬을 하고 한 다음에 감람산에 와서 기도하시며 제자들에게 너희가 한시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기도하라는 것을 하시고 나서 지금 누가복음 22장 47절에 와서 제자들에게 같이 있었을 때 말씀하실 때 유다가 그 제사장들과 유다가 그 협상을 마칠 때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48절에 보면 예수께서 입을 맞추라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는 것은 그들이 유대인들이 관습적인 우정의 몸짓을 예수가 체포되려 하는 신호를 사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49절에 보면 그의 주위 사람들이 그된 일을 보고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이까.
50절에도 보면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쪽 귀를 떨어진지라. 그러니까 예수께서 뭐예요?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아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어떻게 보면은 그 마태, 마가, 복음, 요한복음에 보면 뭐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그 유다로 인하여 같이 온 무리들이 거기서 막 소동하고 막 치고받고 하는 그런 격투 장면을 얘기하는데, 여기 누가복음에서는 분명히 오른쪽 귀를 그냥 그 자리에서 이렇게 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좀 다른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대장이 와서 로마 군병이 성전에 경찰로 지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 살아계신 말씀은 사는 영으로, 사는 자들로, 살리는 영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곧 좌우의 어떤 날선보다 어떤 것보다 예리하고 듣는 자의 심령을 찔러 쪼개까지 하는 생명의 검이라는 것입니다. 사망의 검은 어때요? 지금 예수님을 잡으러 오고 유다를 통해서 유다는 그는 예수님께서 이적과 표적과 증거를 다 보여줬고 봤기 때문에 그가 회개로 옆에서 가까이 일하는 것을 봤기 때문에 자기는 충성심에서 그런 거예요. 만약에 내가 이렇게 하면은 예수를 파는 사건이 이렇게 하면은 예수님께서 이런 능력이 계시니까 이 우리나라를, 이 나라를 정치적으로 왕으로서 구하겠지, 이렇게 아주 충성심에서 한 건데 전혀 하나님의 말씀의 그 생명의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내 마음과 내 뜻으로 내 중심으로 하면은 이런 결과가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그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어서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무릎에 꿇게 하시고, 우리는 이 마음을 품으라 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내가 하다 보면 나의, 내의 바리새인과 같은 외식적이고 가식적이고 내 열심이고 내 충성이 되어서 기쁨이 없고 감사가 없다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했는데 넌 이렇게 하냐 판단하고 정죄도 한다는 거예요. 영혼마다 그 성장의 그 자람이 다 각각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는 그 영혼에 대해서는 판단하고 정죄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젖 먹는 아이가 있으며 또한 죽 먹는 아이가 있고 밥을 먹는 아이가 있듯이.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말씀, 나는 생명을 살리고자 왔다. 생명을 살리려고 살리는 영으로 왔는데, 그 말씀의 검으로 왔는데, 나는 세상의 폭력과 완력과 힘으로, 세상의 그 정치적인 힘으로 굴복시키려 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께서는 설득하려 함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죄인을 회개시키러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망의 검이 아니요, 지금 말씀하시기를 예수님께서 이것까지 참으라, 이것까지 참으라. 그 귀를 만지시면서 낫게 하시더라. 이것까지. 예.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는 참지 못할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 아무리 겉으로는 거룩하고 겉으로는 아무리 선하게 보일지라도 그 마음에 품은 것은 어때요? 저는 저 자신이 봤을 적에는 눈으로 죄짓고 손으로 죄짓고 생각으로 죄짓고 마음으로 죄짓고 얼마나 죄 짓는 상황과 삶 속에서 살고 있습니까?
어느 때는 이 우주를 떠나고 싶다 이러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때요? 그것까지도 하나님은 싫어하시고 계시 <laughs> 너희는 이 세상에서 그 환경에서 어떤 곳에서 처할지라도 생명을 살리는 생명의 검으로 말씀으로 설득하여 영혼에 대한 그 내가 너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고 너희를 위해서 생명을 살리려고 그 설득하고 말씀을 주고 내가 가난하게 되고 창에 찔리고 내가 연약하게 되고 내가 죽고 곤고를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매맞음을 당하고 채찌름이 맞고 창이 허리를 찔린 것은 곧 누구를 위한 것이라 했어요? 너희를 위한 것이라는 것이에요. 너희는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와 내 자녀를 위해서, 이웃의 영혼을 위해서 내가 너희에게 한 것 같이 너희도 말씀으로 설득하여 그 영혼에 대한 사랑과 영혼에 대한 그 너에게 보여줬던 것 같이 내가 그 길을 그들은 정치적으로 나를 잡으려고 검과 몽치를 가지고 왔지만 나는 살리려고, 생명을 살리려고 왔다. 오른쪽 강도는 뭐라 그랬어요? 오른쪽 강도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예수님께서 가시면 나를 기억하소서. 그러면 어떻게 해요? 왼쪽의 강도는 뭐라 그래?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내려와봐. 니도 뭐 구원하면서 무슨 그러잖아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뭐라 그래요? 하늘에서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하나님 뜻대로 되어지기를 원하나이다. 내 뜻은 뭐예요? 왜 기도를 하는데 응답이 안 와? 나는 이렇게 했는데 왜 이렇게? 다급하죠. 형편과 사정과 환경을 보면 빨리 응답하시는지 왜 남들은 왜 저렇게 응답도 빨리 받고 하나님의 사랑도 잘 받는데 왜 이렇게 늦어지는 거야? 아니요. 하나님의 때가 있다. 그래서 너희는 오래 참음과 견딤으로 믿음과 신앙을 어떻게 지키라. 그래서 보면은 53절에 보면 어때요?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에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들의 어둠의 권세로다. 모든 때와 기한이 되다. 내가 아닐 때가 있으면 멀리할 때가 있고, 해가 뜰 때가 있으면 질 때가 있고, 모든 하나님께서 만든 그 모든 피조물과 모든 것은 뭐예요? 때와 시기가 있다. 하나님의 때, 예수님께서도 지금 너희 때야. 어둠의 권세의 때야. 어둠의 사단의 권세를 상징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예수께서는 마귀의 일시적인 승리를 인정하셨습니다. 궁극적으로 그 자신의 승리를 예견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사망의 검이 아닌 생명의 검이니 굴복시키려면 설득하려면 성령은 말씀을 가르치시는 영입니다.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영이십니다. 기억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십니다. 알지 못하는 자의 행함을 용납하지 않을지라도 이해하여야 할지니 믿지 아니하는 이웃들에게, 믿지 않은 형제들에게 그들의 행함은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는 것이야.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한다는 까닭이니, 잘못 알고 있는 까닭이니, 그 지혜, 밝게 하나님의 그 예수님께서 오신 그 말씀의 검을 우리에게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성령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도록 우리 몸을 움직여서 이 화창한 앞으로의 봄날에 새싹이 돋고 아름다운 꽃이 필 텐데 영혼들을 하나님 앞에 몸된 교회에 인도하여서 설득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양육하고 주님 사랑을 나타내고 소금과 빛 가운데로 인도하여서 몸된 교회를 채워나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전도하시러 오신 그 전도함을 우리도 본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주님의 심정과 마음을 가지고 2019년도 한 해는 봄날에는 정말 따뜻한 봄날에 영혼들을 위해서 몸부림치면서 기도하면서 전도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여러분과 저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화평교회와 화평방송은 예리한 예수님의 말씀을 검을 가지고 자비롭고 영혼에 대한 불쌍히 여김과 긍휼히 여김을 가지고 사용하는 교회와 방송이 것입니다.
아멘.